밑이 같지. 그러면 당연히 5x-1과 2x 플러스 3이 같은 거야. 근데 이것만 있으면 이게 같은 조건이 아니야. And. 응? 요 말이 들어가야 돼. 진수는 0보다 크다.
음,
그럼 여기서 말하는 진수는 바로 얘네들을 말하는 거야. 얘네들. 그러니까 요 말이 무슨 얘기냐? 5x-1이 0보다 크다. 2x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. 라는 연립부등식이 추가돼야 위에서 아래식이 동치인 거야, 서로. 그러면 일단 우리가 이 방정식을 풀면 3x는 4, x는 얼마야? 3분의 4잖아, 그지? 그럼 3분의 4가 이 조건 만족하니?
네.
그럼 얘는 진짜 답이야. 리얼.
음,
만약에 만족하지 않으면 답이 아닌 거지.
음.